너무 감사드립니다. 중랑구 사람으로 존재하는 게 이렇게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중랑구에 역사문화공원이 있는 게 너무 자랑스러우시죠? 네. 이곳은 망우리였습니다. 망우리가 우리 역사학자였던 유홍준 선생님이 망우리에 사셨대요. 그런데 망우리에 사냐고 물으면 창피해서 면목동에 산다 그러셨대요. 그렇다고 지난번에 여기 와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망우리에 살았는데 망우리에 사는 게 창피해서 면목동에 산다 그랬다고. 그렇습니다. 망우리가 공동묘지 아니었습니까? 우리 망우리 공동묘지, 그래서 우리를 폄하했는데 망우리 공동묘지는 원래 망우였습니다. 태조 이성계께서 저 구리에 태조 이성계의 가족 묘를 딱 만들고 오시다가 이 망우산에 딱 앉아서 당신들 가족의 묘자리를 딱 쳐다보니 모든 근심이 다 잊혀지더라. 그래서 그때 지은 이름이 망우, 잊을망 근심우. 바로 이곳은 망우라고 이름 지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기가 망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게 역사서에 나옵니다, 여러분. 망우가 역사서에 나오는 그런 귀한 명칭이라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렇게 멋진 망우는 역사 속에 근심을 잊고 좋은 세상을 만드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을 흔들어 대려니까 일본 외놈들이 와서 망우를 망우리로 격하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넓은 망우에서 요 부분만 망우리라고 하고, 그리고 저 이태원에 있던 분묘, 공동묘지의 분묘까지 가지고 와서 여기다 놓으면서 망우리 공동묘지를 만든 거죠. 그런데 우리가 누굽니까? 이건 그대로 둘 수가 없어. 그래서 망우리에서 리자를 빼고 역사에 있던 그대로 망우 역사 문화 공원이다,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만해 한용운 선생님이 계시고, 또 아까 우리 부구청장께서 말씀하신 누가 있다는 겁니까? 유관순 열사의 분묘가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만해 한용운 선생님 묘소에 갔다가 쭉 내려오는데 여기에 비석이 하나 있더라고요.
비석이 아주 오래되어서 읽어보니 천구백삼십육 년인가 일본 사람들이 이태원에 있던 공동묘지를 일로 갖고 왔다. 그래서 거기에 이름 없는 무연고자들을 추모한다며 무연고 비가 세워진 겁니다. 그 무연고 비에 누가 있냐면 유관순 선생님이 계시는 겁니다. 유관순 선생님, 서대문 구치소에서 수없이 많이 쓰러져간 독립투사들을 그들은 무연고자로 묻어버렸고 그 무연고자를 망우리로 가져왔고 망우리라고 폄하시켜 놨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비석을 보고 여기는 바로 유관순 열사께서 와 계신 곳이다. 그래서 우리 최은주 구의원과 이야기를 해서 이곳을 예쁘게 만들어줘라 라고 하고 류경기 구청장님 되시면서 이곳이 바로 유관순 열사의 분묘가 있는 곳이니 이곳을 유관순 열사의 묘소로 합시다 라고 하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만해 한용운 선생님과 유관순 열사를 잇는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의 산 증인의 역사의 공간이 바로 여러분의 땅 망우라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지금이니까 우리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팔십일 주기를 추모하고 저희들이 우리 태유 스님을 비롯한 스님들께서 길이 길이 고이 고이 우리의 민족을 위해 살아온 우리 만해 한용운 선생님을 기리면서 이 정신을 여러분에게 그리고 대한민국 곳곳에 전파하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더 강해져야 됩니다. 저희는 더 단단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역사에 남긴 그 독립군들의 역사를 길이 길이 새겨서 대대손손 물려나가고 강해져야 합니다. 그런데 어느 땐가부터 역사의 독립투사들은, 역사의 얼들은 내침을 당했고 짓밟혔어요. 그래서 망우리로 폄하됐는데 이제는 여러분이 멋지게 승화시켜 주실 거죠?
네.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그 뜻을 멋지게 승화시켜 주실 거죠?
네.
저희가 옆에서 예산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역사로 뒷받침하겠습니다. 그렇게 독립운동을 해온 여기에 만해 한용운 선생님과 유관순 열사와 방정환 선생님과 수많은 분들의 뜻과 넋을 기려서 이제 여기에 이 역사문화공원은 칠십억까지 왔죠. 박승진 우리 의원님, 박승진 의원님과 이영실 시의원님이 시의원으로 있으면서 시 예산을 칠십억을 갖고 와서 여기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고 둘레길 만들고 전망대 만들었으니 이제 여기는 뭐가 됐습니까? 완전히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완전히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관광 명소에 이렇게 뜻과 얼과 그리고 의식이 있는 곳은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어디다? 망우역사문화공원이다. 누구네 동네다? 우리 동네다. 누구네 동네다? 우리 동네다. 그 역사문화공원을 더 빛을 내게 국회의원 서영교, 국회의원 박홍근, 그리고 우리 또 최경모 의장님, 시의원 두 분, 그리고 구의원 분들과 함께 저희들이 열심히 빛을 낼 테니까 여러분은 그 빛의 발사체가 되십시오. 제가 반사체가 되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이 더욱 빛나도록 제가 반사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만해 한용운 선생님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원히 추모하겠습니다. 원래 묘지도 없으셨던 우리 유관순 열사님, 저희가 묘지를 귀하게 만들어 어, 놓았으니 길이 길이 어, 마음 편히 쉬시고 저희들이 그 뜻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 화이팅!